시바이누 코인으로 강남 아파트 마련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바이누 코인 전문가 크라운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지켜주던 그 저점이 우하향 하면서 이제 깨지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남은 거는 이제 여기 구간만 지지선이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마지막 개미털기가 제대로 들어가느냐 아니면은 쌍바닥 지켜지면서 바닥이 만들어지느냐 둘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쌍바닥을 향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시바이누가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온 뒤로 아무래도 좀 이 상승을 다 반납하는 그런 기나긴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시바이누 끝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 말씀부터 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이거는 그냥 단지 일파 상승에 불과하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왜 여기서 매도하라고 얘기했었던 사람이 왜 그렇게 이거는 일파 상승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리는지, 그거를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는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이거를 얘기를 했었는데, 구체적으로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암호화폐 on-chain 분석 플랫폼 센티멘트가 X를 통해 알트코인 중에 10대 고래 점유율이 높은, 그러니까 세력이죠. 세력 점유율이 높은 순서대로 정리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폴리곤 69.4% 세력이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바이누는 61.2% 세력이 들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10대 중에서 2등이라는 거예요. 2등. 아시겠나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유니스왑 코인 50.8%, 그 다음에 페페코인 46.1%. 그래서 고래 점유율이 알트코인 중에서도 2등이라는 거, 센티멘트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시바이누가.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 세력이 남겨놓는 흔적이라던가 그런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저는 그래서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서 개미들은 도망가는데 비트코인 고래들은 지금 사 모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미스터백으로 알려진 고래 주소는 지난 1일 300개의 비트코인 추가 매수를 했고, 그래서 5조에 해당하는 비트코인 보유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보시게 되면은 국민연금은 454억가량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매입했는데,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상장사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은 비트코인에 대한 간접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그 증거가 되겠죠. 그래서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비트코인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가상자산에 실망하고 있지만 최근 1년 5개월 동안 가장 높은 그런 수치라고 합니다. 매집 수치가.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비트맥스 공동 설립자 아서 헤이즈가 자신의 미디움을 통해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불확실한 통화 정책이 암호화폐 시장을 움직이는 큰 요인 중에 하나다. 그래가지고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높은 이유는 미국 정부의 대규모 재정 지출 때문인데, 이로 인해 연준의 통화 정책은 계속해서 변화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미국 재무부가 단기 국채를 더 발행하고 재정 정책을 조정한다라고 하면은 암호화폐 시장은 새로운 상승 기회를 맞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가 시작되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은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암호화폐 강세장은 다시 시작된다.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그동안 비트코인 반감기 발생 후 1년에서 1년 6개월 사이에 불장 정점을 찍었었는데, 이번 반감기발 불장은 2025년 중반에 최고조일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기가 어느 정도 딱딱 맞아떨어지거든요. 그래서 9월에 일시적으로 이거에 의하면은 금리 인하가 시작되더라도 비트코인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 있지만, 자, 그래가지고 비트코인을 보자고요. 이 비트코인을 놓고 봤을 때, 자, 이때 시기 몇 월이었나요 혹시? 그래서 9월에 FOMC 금리 인하가 있죠. 금리 인하 논의가 있는데, 그래서 일시적으로 하락할 수 있지만 대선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선도 있죠. 그래서 시기상으로 어느 정도 이런 그 마지막 개미털기가 한 번 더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래서 이 이후로 올라갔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시바이누가 아직 1파 상승밖에 안 나왔다라는 거. 1파 상승밖에 안 나왔고, 그 이후로 이제 어느 정도 마지막 개미털기 최악으로 나오면은 나오고, 그러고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어느 정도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마지막 개미털기가 혹여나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데서는 소위 말해서 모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구간에서는 모아가야 돼요. 이런 구간에서는. 자, 예, 이렇게 되죠. 이런 구간에서는 누가 봐도 모아가야 되잖아요. 지금 시바이누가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예수금이 조금밖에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꼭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요새 코인 시장이 알트코인, 특히 이제 장대 양봉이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고 빠지고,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고 빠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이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시장 같은 경우 하루 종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지 않는 이상 수익을 거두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장 다니시는 분들 위해 단기간에 장대 양봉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코인 종목 드리는 것까지 제가 추가를 했습니다. 예전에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으로 장기 투자 코인 종목만 이렇게 해서 무료로 이렇게 배포를 했었는데 요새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제가 이것까지 특별히 추가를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어떠한 코인들을 드렸냐면 9월 2일 월요일 제가 마스크 네트워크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30분 봉상 계속해서 2678원을 지켜주고 있길래 드렸고, 그래서 목표가 보시면은 직전 저항은 3186원, 이 직전 지지선이 이탈이 되면 저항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저항을 미리 알고 있었고 3179원부터 분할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15%가량 수익 실현 도와드렸습니다. 9월 1일 일요일 제가 알파 쿼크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전 저항 1220원에 있었는데 1211원부터 분할 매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수익 실현 도와드렸습니다. 8월 29일 제가 레이어 제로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직전 저항 5850원에 있다는 거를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5839원부터 분할 매도 하시라고 8월 29일 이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수익 실현 잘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따라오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수익 보고 계시고 9월 FOMC 금리 인하 논의 전까지는 아무 일정이 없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최대한 돈 모으고 계시고 그래야 이제 수익을 극대화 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010-5925-3571 여기로 단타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전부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단기간에 장대 양봉 먹을 수 있는 단타코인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단타가 충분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단타 종목 100% 전부 다 수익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코인 좋은 거 하나 묻어서 몇십 배씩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해 갖고 제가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 아무거나 눌러봐도 다 막 전저점 부근이라던가 지금 그런 상황인데, 자, 근데 이 코인 보시게 되면은 전혀 그런 거 없고 오히려 전고점 부근까지 왔는데 거래량도 안 터졌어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세력이 전혀 안 나갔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 힘도 좋고 이거 시가총액도 굉장히 낮아요. 솔라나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알트코인 불장은 분명히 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 이제 얘가 알트 대장이 될 겁니다. 힘 가장 좋고 시가총액 가볍고 세력이 여기서 나가지 않았다는 증거도 있고. 근데 다만 이 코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워낙 작은 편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많이 쏠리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히든코인이라고 010-5925-3571 히든코인이라고 따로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1년 안에 저는 이거 20배 보고 있습니다. 모멘텀도 굉장히 리플보다 세요. 이거 얘는 호재가 총 5개입니다. 리플은 이제 3, 4개인데 얘는 5개예요. 그래서 010-5925-3571 여기로 히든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얘가 호재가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종목이 뭔지, 예, 그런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릴 거니까 히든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제 속보 뜨자마자 바로 말씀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대응은 대응대로 제가 텔레그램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가지고 010-5925-3571 여기로 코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마찬가지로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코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초대해서 속보 뜨면은 뜨는 대로 말씀드리고 대응은 대응대로 대응 전략 자료집이라던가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받아보실 수 있는 대신에 무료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